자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엘프코인입니다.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엘프코인을 먼저 내시 날봉 일봉으로 먼저 브리핑을 좀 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이게 약간 상승 후에 이 조정, 수렴 형태를 ascending이라고 하는데 다시 한번 수렴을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게 우선적으로는 이 전고저 497원 라인을 돌파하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힘들다라고 보고 있어요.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큰 그림으로는 이렇게 더블 top을 맞고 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홀더분들이나 뭐 익절 타이밍을 보고 계신 분들은 여기 라인에서 조금 익절을 진행하시면 돼요. 이게 뭐 한두 번 시도한다고 돌파가 되는 구간이 절대 아니거든요. 일봉으로 봤을 때 좀 두터워요. 여기서부터 22년도를 거의 다 여기서 보낼 정도로 매물대가 쌓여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굉장히 두터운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여기서도 저항을 받았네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익절 타이밍을 보시는 분들은 이 라인에서, 이 부분에서 익절하시는 거 추천드리고, 물려 계신 분들 또한 여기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좀 나와줄 만해요. 497원까지. 지금 시가 대비 몇 프로 수익률이냐면 한 10%에서 12% 정도는 더 올라와 줄 수 있긴 하되 좀 리스크가 좀 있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여기 라인까지 좀 분할로 익절 걸어두시는 거 추천드리고, 이걸 장기 투자로 갖고 가는 건 솔직히 좀 맞지 않다고 봅니다. 그리고 얘가 여기까지 올라와 준다 하더라도 일봉 기준 RSI가 하락 다이버가 걸릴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이 double top을 그리면서 좀 빠지는 게 정말 좀 적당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홀더분들 같은 경우 제가 엘프코인이랑 신규 진입하신 분들 또한 매수매도 물타기 타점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 남겨놨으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. 단타로만 진행하고 있고 코미남 텔레그램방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뭐 전화번호, 이름 요구하지 않습니다. 그죠? 구독과 이 영상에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시고, 시드 저랑 같이 내년 반감기까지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어떤 종목을 언제 진입하는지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랑 내년 반감기 준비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바로 댓글 클릭하셔서 우리 홀더분들 대응 방안 확인하세요. 아시겠죠? 비트코인 단기 시황 보고 가겠습니다. 자, 지금 비트 보시면 여러분들 급락이 좀 나왔습니다. 급락이 좀 나와주었고, 이게 SEC에서 모든 기관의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좀 연기를 했죠. 그러면서 좀 급락이 많이 나왔는데, 이렇게 되면은 그레이스케일이 승소하기 전 가격으로 회귀를 했습니다. 그죠? 이렇게 되면 제가 봤던 상승 관점도 일단 무너졌고, 김프도 현재 4%대입니다. 4%대. 김프도 현재 4%대고, 저도 어제 좀 단타 진입하려고 들어갔다가 크게 데이고 이제 좀 한 2%인가 3% 정도 손절하고 다시 나온 상태인데, 지금 가격부터는 매수를 안 담을 거고요. 왜냐면 김프도 4%대 정도 껴있고 25.1K를 한 번 더 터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25.1K를 한 번 더 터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현물을 좀 공격적으로 담을 예정이에요. 저도 현금을 지금 한 70% 갖고 있고 현물을 40% 정도 갖고 있는데 이때부터는 계속해서 담을 거예요. 떨어질 때마다 담을 거예요. 중요 지지 구간에서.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저번 여기 하락장이죠. 여기 하락장 때도 말씀드렸는데 하락장의 시작이라고 절대 생각 안 합니다. 이제 연말에 다시 한번 ETF 승인 결과가 나올 거고 내년에 또 반감기 있어요. 절대 안 뺄 거예요. 빼더라도 고래들이 이 16K에서 매집했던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본인들 평단 안 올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다시 한번 16K로 떨어진다라는 건 사실상 관점이 말이 안 되고 비트코인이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좀 떨어진다 한들 한 22K까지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올라온 상승에 되돌림을 주고 올라가야 되니까. 그래서 22K까지는 열어두면서 현물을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이렇게 담을 예정이고, 우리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언제 현물을 담는지 다 브리핑 해드릴 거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텔레그램 방에 댓글에 남겨놨어요. 전화번호 안 받아요. 그래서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